이건 조던 너무 이쁜데?
괜찮은데? 어, 초록색이네 이거.
밑창이 이렇게 깨끗하다고. 나한테 신던 거 같은데? 아 진짜로 뻥이 아니고 간보야. 뭐 나한테 신?
아이고, 중고시장 삼 군에 있는 중고시장에 한번 와봤습니다. 우리 전투화 또 사사갖고 전투적으로 가야 되니까. 근데 전투화까지 사야 되나? 산타는데? 편안하게 신으려면 전투화가 좋긴 한데. 아, 나 오토바이 안 타나 진짜 오늘. 어, 사람 되게 많네.
Bao nhiêu chị ạ?
Cái này bảy ngàn.
Bảy ngàn hả?
마잉해.
Ok.
Đi lâu rồi mười ngàn.
Ok.
아,
Em sẽ đến trước một giờ.
Rồi, giữ thẻ kỹ, cất kỹ.
Ok. 야야.
야, 이건 오토바이도, 오토바이도 야, 싸다, 야.
뭐가?
어? 칠천 동인 거잖아, 지금.
비싼 거지.
그런가?
뭔 소리야, 비싼 거지 이 양반아.
근데 아까 뭐 다른 거면 만동, 만동이라며.
오래되면 만동.
아, 오래되면. 와. <laughs>
다 시장인데 뒤에 오토바이
어, 뭐야. 여기까지 들어와? 야, 이걸 어떻게 찾냐? 뭐 신발을 파는데 다 들어가 봐야 되나?
물어봐요.
여기 되게 크다. 여기는 약간 옷걸이 같지 않아? 다 옷인데? 골목마다 뭐가 있나 보다. 어, 여기는
뭐 어떻게 찾지?
<laughs> 진짜 이거 어떻게 찾지? 야, 이렇게 복잡한데 뭐 어디서 뭐 뭘 찾는지 어떻게 하냐 이거? <laughs>
상인들도 모를 것 같지 않아?
그러니까. 아, 근데 또 상인들은 또 아는 지인들이 있으면 알 거 아니야.
야, 이 거리를 오토바이 타고 비집고 들어온다는 게 참
야, 대단하다 진짜. 야, 엄청 큰데 규모가 이 정도면 씨.
짱인데? 너무 좋아. 나 이런 거 좋아해.
<laughs> 너 여기서 하루 종일 놀겠다, 야.
어, 맞아.
Cái gì para pen gì para pen gì đó.
여기 우리 아까 지나왔던 데 아니냐?
계속 오고 있잖아. 쭉 가고 있잖아.
가는 거야? <laughs> 어디야 여기?
나 물어봐야겠다. 아, 지요?
누구한테 물어봐?
Đang tìm giày bốt cũ mà chi phí.
Về bốt cũ hả?
Dạ đúng rồi.
Sida đi. Ngã tư trên, quẹo trái.
Đi thẳng không? Đi thẳng thì quẹo trái hả?
Đúng rồi.
아,
Cảm ơn chị. Dạ dạ, cảm ơn ạ. 야, 엄청 친절한데?
어, 다 알려주시네. 상인들은 다 그 친구들이 있어서 안다니까 이거.
가서 왼쪽으로 말하겠어. 야, 짱이다. 엄청 친절해.
어.
한 명한테 물어봤는데 세 명이 대답.
<laughs> 이게 시장 인심이지.
야, 씨. 동료 이네.
<laughs> 중면은 여기다 못 비벼.
분명은 가다 보면 나온다는 건가? 근데 나 벌써 우리 오토바이 어디다 세운지 까먹었어.
여기.
아.
동서남북만 안 까먹으면 돼.
<laughs> 나 지금 이미 동서남북을 다 까먹었어. 아따, 여기.
저기 끝인데?
여기 끝이잖아. 그러니까 한 골목을 더 가라 그랬던 거 아니야?
다시 가봐.
아니, <laughs> 여기 왜 이렇게 복잡한데? 아,
여기서 일로 가라는 건가?
뭔가 느낌이, 느낌이 약간 그런 느낌이지? 지금? 그지? 느낌이 약간 이제 중고, 중고 느낌이 싹 나지 않아?
좀 신발이 보여야 되는데 여기 신발이
딱! 아, 있긴 있다. 오,
근데
물어봐야 되나? 누구한테 뭘 물어봐야 되지 이거?
그냥 중고 신발인데?
<laughs> 여기 주인분이 안 계셔?
야, 이건 조던 너무 이쁜데?
괜찮은데. 어, 초록색이네 이거. 밑에도
사이즈가 우리가 아니잖아.
이런 것도 이쁘네. 아, 그런가?
사이즈, 야 이거 진짜 우리 사이즈인데? 야, 이거 가죽이 진짜야. 야,
헉?
이거 뭐야?
얘 이거 뭐야?
무슨 조던이야 이거?
한국에선 발매 안 된 제품인가? 처음 본다.
이거 되게 오래된 거 같은. 사이즈 딱 우리 거거든?
삼십구? 사십?
사십, 이십오, 이백오십.
센티미터로는 이백, 어, 이십, 이십오만, 이백오십.
근데 야 이거 진짜 가죽이 진짜인데? 리얼인데?
<laughs> 그래서 우리 이런 신발을 살 거야?
진짜야.
아니면은, 아, <laughs> 전투.
아니지, 전투사야. 야, 본 거야. 야, 여기는 신발이 좀 퀄리티가 괜찮다잉?
어, 씨. 어. 신발들 괜찮네.
이게 하나
어, 딱 주인도 딱, 어? 힙하네.
이거 사면 되네.
아,
심지어 내 사이즈야.
좋네. 여기 낡은 거 그냥 하나. 근데 색깔이 너 좀 분홍색 괜찮겠어? 어?
그래서 고민하고 밑창이 근데 너무 많이 나갔어.
어.
이게 진짜 특이한 디자인 맞거든 이거?
어.
워커로 나온 거?
아, 여기도 아니 신발들이 다 괜찮네. 중고인데도 다 되게 관리 잘 해놨다.
Em đang tìm giày bốt cũ.
Giày bót cũ không có.
Dạ, không có.
Ở đây không có.
Ở đây không có hả?
Đúng rồi. Giày bót là ở đây đúng không?
Dạ đúng rồi.
Bằng da đúng không?
Đúng rồi, đúng rồi.
Không có đâu.
Ở đây không có nhưng mà
Đi xuống khúc dưới coi có không? Tiệm ở dưới giờ à, dài dài đi, dài dài đi thẳng dưới coi hỏi thử coi coi có không.
vậy hả?
아, 어디 쪽에 가 있다는 거야?
<laughs> Ok, cảm ơn anh nha.
어.
Ok.
못 알아들었어. <laughs> 아, 길 나가서.
저쪽 길 나가서 한 번 더 보라고. 어, 씨, 어, 씨.
Chị này nhiêu rồi chị?
저 진짜 그냥 워커인데.
어. 근데 저런, 저런 거 아닌가?
Không thấy lên kia rồi chị ơi.
아이고.
이거 그냥 팀버랜드 짭퉁 파는 것 같은데?
요, 요런, 요런 그냥 가죽 요런 다, 다, 다 낡은 요런 거.
너 더 신어 그럼.
아,
왜? 싫지?
아.
<laughs> 그거 봐, 싫잖아.
아니, 싫은 건 아닌데 뭐 어떤, 어떤 게 편한지를 모르니까 내가.
응? 짭? 밑창이 이렇게 깨끗하다고.
너 막 이것저것 궁금하고 싶어 막 미, 구경하고 싶어 <laughs> 미치겠지 지금.
어. <laughs> 아니 분명히 군인용품 파는 데가 있을 거란 말이야.
어, 어, 어. 어? 군화다.
어디?
저기 왼쪽에.
어디?
그지? 군화잖아 이게.
리얼이네? 이거 새 건데?
어, 완전 개새건데?
어, 근데 야, 통가죽을 산다고?
우와, 대박이다.
통가죽은 좀 그런데?
아, 통가죽은 또 아니야?
사막화 살라고 나는 온 거거든 사실.
아,
진짜 군화네.
일단 여기도 하나 찜해 놓자. 어쨌든 있네.
안에도 있어. 한번 볼게.
아, 저기도 있다. 저기 저 위에.
아, 이건 안 큰데?
Cơm thì uống khuê.
안 큰, 안 큰 건가?
이건 안 커. 어, 이건 안 커.
Uống khuê đúng không? Cơm sao vô thường mấy kia,
이거 안 크잖아.
응, 딱 맞겠네.
야, 이걸 신으면 와빠지.
thường chuyển nó vô à, sao
어?
왜?
để chuyển vô nè, chuyển sáng là bốn rưỡi rồi.
오십오야? 어? 왜 국군?
이거 그 신병 전투화 아니냐?
Nếu vậy thì anh em lấy số điện thoại à, anh chụp chụp chuyển vô ổn mới báo gì.
이백사십 엠. 아, 이백사십이구나 이게. 이거 한국 건데
À ok ok.
대박, 대박인데?
고어텍스.
좋은데?
사막화를
아, 어, 진짜.
어, 많이 큰데?
크다. 사십 안 들어갈라나, 나도?
신어봐. 사십 될지 안 될지 풀어갖고 신어봐. 뭐 들어가 이백사십? 들어가네?
아, 근데 안 되겠다.
끼지.
아, 아니, 이게 귀.
그래서 그렇지. 저 다 한국 전투화야, 두 개 다.
<laughs>
진짜 나 신던 거. 군인공제처. 여기서 만든 거. 아, 이거 아깝다 이거. 아, 상태 괜찮은데.
어, 밑창도 딱 좋고.
어, 아, 이거 사이즈가 안 맞아. Cái này chỉ có một size thôi đúng không?
À, thứ rồi thứ rồi.
À, size bốn mươi.
아,
Bốn mươi hả?
Dạ dạ, có không anh?
Bốn mươi nè. Rồi.
Như là ba chín.
Nè, này nè, bốn mươi nè.
Cái này ba chín mà.
아, nhỏ thôi.
Cái này nhỏ.
아, 작아. 이거 작아.
나한테 신던 거 같은데? 아, 진짜로 뻥이 아니고 간보해라.
아,
이거 나한테 신던 거 같은데? 이거 자꾸야.
어, 그래?
싸출한데?
어, 좋은데?
아니 진짜 싸출아야. <laughs> 뻥이 아니고.
아, 더워. 우와.
죽인다. 몇 년도식 베스파냐 저거는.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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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는 진짜 보내줘야 돼.
아니야, 앞에 에이비에스로 다 바꾸고 튜닝 다 해서 타는 거야.
아, 그런 거구나.
어. 그러니까 나 이런 걸 사고 싶었어.
진짜. 음.
이런 거를 그냥 사막화 같은 거를 이런 거 이런 걸 이렇게 사두면 편하게 신긴 할 거야.
음. 얼만지, 얼만지만 물어보면 되지 뭐.
오십오만 동.
아, 어우, 씨, 비싸네.
아, 칠십, 구십오만 동이구나. Nhưng mà đứng này có giày bốt cũ hả? Hàng bán giày bốt cũ.
Cũ là anh ra chợ Dân Sinh nhá, ở đường Phạm Ngũ Lão.
Những phẩm đào hả?
Chứ ở đây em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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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không có bốt cũ.
À vậy hả?
아, 오케이.
Ok, cảm ơn nha.
까먹냐? 그래, 아, 여기는 근데 진짜 세, 세긴 세다. 아, 근데 뭐 어디서 뭘 찾아야 되냐, 준화를.
Hùng quá đi, trăm rưỡi.
그래, 사긴 샀네. 아, 아하, 아하.
Ai trời ơi, lắm gì vậy?
아,
À, chán lắm. 아이씨, 묶어놨어.
아, 씨. 아, 이것도 묶어놨네. 아이씨.
아, 이 새끼 이거 진짜. 야, 이씨.
아?
에이, 저, 와, 시장을 두 시간 반 동안 이잡도록 뒤져가지고 전투화랑 등산화랑 해서 예, 이만 원씩에 샀습니다. 상태 괜찮은 거. 이제 이거 신고 사파 아, 갈 준비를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사실 어떻게 돌아다닐지 모르는데 그런 오지를 갈 일들이 저희가 많기 때문에 한 이만 원 정도 투자하는 거 뭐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상태도 괜찮아요, 신발들이. 좀 막 신는 신발이 있어야 이것저것 막 진흙탕 밟고 들어가지, 막 계곡 들어가고. <laughs> 이제 집으로 가겠습니다.